안녕하세요. 엘에이 한인분들의 치과 건강을 책임지는 뉴브라이트 덴탈 정재은 원장입니다. 저희 부모님이나 어르신들은 예전부터 치아는 오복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즉 이 뜻은 치아 건강은 삶의 질과 큰 연관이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첫 시간으로 치아 건강이 왜 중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잘 먹고 즐겁게 먹기 위해서입니다. 사람의 행복 가운데 하나가 바로 잘 먹는 것입니다. 치아 건강이 악화되면 당장 식사부터 어려워지며 질기거나 단단한 음식 섭취도 힘들어집니다. 글렌데일에 거주하시는 오십 대 환자분이 예약 없이 아침 일찍 저희 치과에 방문하셔서 치료를 요구하셨습니다. 이유를 알아보니 충치가 생겨 통증으로 며칠 동안 식사를 제대로 할 수 없었다고 하셔서 긴급으로 치료를 해드렸습니다. 둘째, 대인관계를 좋게 합니다. 치아가 약해지면 충치가 발생하고 구취가 심해져 대인관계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심하면 치아가 상해서 크라운이나 임플란트로 대체해야 하는 등 치료에 대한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저의 지인 변호사께서 찾아오셔서 상담을 요청하셨습니다. 변호 상담을 하는데 손님들이 자리를 멀리 떨어져 앉으려고 하고 손을 가리는 모습을 보고 처음에는 무심하게 지나쳤다고 합니다. 그런데 손님 한 분이 변호사님, 입냄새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거 아세요? 라고 해서 깜짝 놀라셨다고 합니다. 물론 지금은 저희 치과에서 치료와 정기적인 검진을 받으시고 입냄새가 사라지셨습니다. 셋째, 칠십 대 이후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칠십 대 이후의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사십, 오십 대부터 늦어도 육십 대에는 보다 적극적으로 치과 검진과 필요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음식을 잘 씹어 먹을 수 있고 치주염이 없어야 정신적, 육체적으로도 건강하고 치매도 예방하며 행복하게 품격 있는 노년을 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인 여러분, 칠십 대 이후 건강의 그 첫걸음은 치과를 찾는 것입니다. 한인 여러분이 치과 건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엘에이 한인분들의 치과 건강을 책임지는 뉴브라이트 덴탈 정재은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장 선생님, 치과 검진은 얼마나 자주 가야 되나요?
어, 보통 육 개월마다 한 번씩 저희들이 권장하고 있습니다. 육 개월마다 한 번씩 오셔서 전체적으로 check-up을 받으시고요. 그리고 정기적인 검진뿐만 아니라 클리닝도 받으시는 것을 적극 권장드립니다.